네, 안녕하십니까. 구월 사일 반도체 뉴스입니다. 어, 미국이 동맹국들에게 대중국 반도체 제재 강화에 동참을 압박하는 가운데 일본 측에 만약에 제재를 강화하게 되면 심각한 경제적 보복을 위협했다고 블룸버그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중국 고위 당직자, 당국자들은 이제 일본이 중국 기업에 대한 반도체 제조 장비 판매 및 유지 보수 등 서비스를 추가로 제한할 경우 경제적 보복을 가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제 뭐 미국 간 일본 간 이제 합의는 아직이지만 지금 에이에스엠엘 이제 에이에스엠엘을 보유한 네덜란드 정부는 올해 말 만료되는 대중 유지 보수 서비스, 그러니까 에이에스 서비스와 예비 부품 제공 라이선스를 갱신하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고 이제 블룸버그가 지난달 이십구일 보도한 바가 있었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되면은 정말 강력한 통제로 이제 네덜란드 측에서 이제 대중 반도체 제재를 강화를 동-, 동참할 것이라는 소식인데, 만약에 이 대상에 디유브이까지 리소그래피 이 장비까지 포함이 된다면은 정말 이 그 중국 측에서는 이 포토에서 정말 막막한 감정을 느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뉴스 여기까지로 마무리하고요. 내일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